여러분은 서울시립대학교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대다수의 학우들이 반값 등록금을 이야기합니다. 어째서 우리 학교는 반값 등록금이라는 이미지가 굳어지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학교 이미지 구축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먼저 서울시립대학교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많은 학우들이 이용하는 학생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을 보면 반값 등록금이라는 학교 이미지에 대해 다양한 글이 올라옵니다. 이와 같은 이미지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학우들도 있지만 이미지 때문에 학교의 다양한 강점이 부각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지적하는 학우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로 인해 발생하는 여러 문제 중 두 가지에 집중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한 문제는 바로 학교 이미지 구축 부실로 인해 입시 홍보가 미흡해진 점입니다. 현재 우리 학교는 입시 홍보가 꽤나 미숙한 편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 학교의 다양한 강점이 주요한 이미지로 구축돼 있지 않고 홍보할 수 있는 이미지가 있음에도 한 가지 장점만이 강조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학교 홈페이지에서 예비 신입생이 학교 정보를 모을 수 있는 수단이 적다는 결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이에 더불어 일월 오일을 기준으로 우리 대학 입학처 홍보관 페이지는 호스팅 기간이 만료되어 정보를 볼 수 없었고, 우리 대학은 페이지의 서울시립대학교 소개 영상은 이천십팔 학년도 신입생을 위한 것으로 이천십구 학년도 신입생을 위한 홍보 영상이 갱신되지 않아 새로운 정보를 얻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또한 이 영상을 본 적 있는지라고 설문조사한 결과 수시 합격 신입생 이백십삼 명 중 오십구 점 이 퍼센트가 아니요라고 답변했습니다. 이처럼 홍보 매체가 신입생에게 도달하지 못해 입시 홍보가 부실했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저렴한 등록금만을 지나치게 강조한다는 점입니다. 서울시립대학교 입학정보 우리대학은 페이지에 업로드된 홍보 영상 서울시립대학교 소개 영상은 총 육 분 오 초입니다. 그중 삼 분 오십 초부터 사 분 이십 초까지 약 삼십 초 동안 등록금이 저렴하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반면 우리 학교의 또 다른 장점이라고 꼽을 수 있는 우수한 공모전 성적은 약 십 초, 대외평가는 약 십칠 초로 등록금이 저렴하다는 이미지가 훨씬 강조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앞에 두 문제를 가장 가까이서 경험하고 있는 학생들의 의견을 먼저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이천십구 학년도 신입생은 입시 홍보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우리는 신입생과 재학생에게 각각 다른 질문을 준비해 일월 사일부터 팔일까지 오 일간 설문조사를 진행했고 신입생 이백십삼 명, 재학생 이백사십삼 명으로 총 사백오십육 명이 참여했습니다. 신입생 대상 설문조사에서 서울시립대학교 수시 원서를 쓰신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고등학교 성적에 맞춰서 이십팔 점 이 퍼센트, 원래부터 목표로 하던 학교였기 때문에 이십칠 점 칠 퍼센트, 등록금이 싸서 십팔 점 팔 퍼센트 순으로 응답자가 많았습니다. 이어서 서울시립대학교에 대한 정보를 알아볼 때 어떤 매체를 이용하셨나요? 라는 질문에 학교 학과 홈페이지 사십이 점 삼 퍼센트, 학교 입학처 삼십구 점 구 퍼센트 순으로 응답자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용자가 많은 매체의 학과별 설명은 부실했습니다. 우리는 이에 대한 신입생의 아쉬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어, 제가 일단은 과가 컴퓨터 과학부인데 그 과학부가 공학 인증제도라는 걸 하고 있는데 그게 뭔지에 대한 설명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여기저기 물어봐도 뭐 대답해줄 만한 사람도 없고 그래서 그게 조금 불편했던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시립대가 워낙에 홍보나 이런 것도 잘 안 되고 해서 정보를 찾는 것 자체가 은근히 어려웠어요. 여러, 여타의 이제 인터넷 사이트를 뒤져봐도 좀 몇 년 전, 한 삼, 사 년 이상 더 예전의 정보들도 많았고, 또 이제 제대로 공신력 있다 싶은 정보들은 그냥 입결 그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모집 요강 같은 것밖에 찾아보고 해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
또한 학교 홍보가 잘 이루어졌다고 생각하시나요? 라는 질문에 팔 점 구 퍼센트가 매우 그렇지 않다, 이십오 점 팔 퍼센트가 그렇지 않다라고 응답해 삼십사 점 칠 퍼센트의 신입생들이 우리 대학의 입시 홍보 부족을 체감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학교 차원에서는 어떤 홍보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기획처 소속인 서울시립대학교 홍보대사 이루미와 입학처 소속인 입학홍보대사 스카우터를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어, 우리 학교의 등록금이 굉장히 합리적이다라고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신데 이 부분에만 너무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점이 조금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학교의 교육 수준이나 질은 굉장히 높이 어, 교육부에서도 인정하여 어, 상을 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는 굉장히 아쉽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께서 가장 많이 가지고 계신 생각이 아 그냥 등록금이 싼 대학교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것이 아니라 저희 학교의 훌륭한 교수님들 그리고 교수님들께서 이루신 업적, 그리고 교환학생 제도, 뭐 아이셉 제도와 같이 저희 학교만의 그런 특성화된 강점들을 주로 이렇게 홍보하고 지금 새롭게 생긴 저희 학교만의 그런 이미지를 어, 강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를 홍보하는 이루미와 스카우터는 모두 학교의 이미지가 저렴한 등록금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점을 공감했고 다른 강점도 홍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이미지의 구축이 미흡해 저렴한 등록금이 지나치게 강조되는 사실은 재학생 또한 인지하고 있는 문제점이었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는 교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서울에서 많은 지원을 받고 있는 국내 유일의 시립대학교입니다. 저렴한 등록금은 서울시와 높은 연계성을 통해 받고 있는 분명한 이점 중 하나지만 다양한 장점이 충분히 있음에도 이것만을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니 아쉬움을 느끼는 학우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학교 학우들 사이에서는 등록금이 저렴하다는 이미지가 지나치게 강조돼 오히려 역효과를 부른다는 의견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재학생 응답자에 따르면 서울시립대학교가 강조하는 저렴한 등록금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매우 긍정적이다 사십사 점 구 퍼센트, 조금 긍정적이다 이십팔 점 사 퍼센트, 보통이다 십일 점 구 퍼센트 순으로 저렴한 등록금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사실 등록금이 저렴하다라는 것이 부정적인 이미지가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어, 등록금이 싼 학교가 비정상이고 등록금이 비싼 학교가 정상인 느낌으로 가는 경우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과 함께 우리 학교의 긍정적인 여러 가지 부분들을 좀 더 보완해서 홍보를 하면 긍정적인 이미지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등록금이 싸다는 사실에 대해서 긍정적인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수험생에게는 등록금이 학교를 고르는 하나의 중요한 그런 기준이 되고, 재학생에게는 대학 생활에 있어서 계속해서 고려해야 할 사항이기 때문에 등록금이 싸다는 것은 일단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어, 최근에는 뭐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등록금에 대한 부담이나 인식의 수준이 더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등록금이 저렴하다는 사실은 어, 큰 플러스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설문 결과와는 반대로 서울시립대를 대표하는 이미지가 저렴한 등록금이라는 것에 대한 아쉬움이 희화화나 비하 표현의 형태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재학생 질문 중 저렴한 등록금이라는 이미지가 희화화된 것을 보거나 들은 경험이 있냐는 질문에 팔십이 점 삼 퍼센트가 있다에 응답했으며 주로 쿠팡대 야놀자대 등과 같이 저렴한 등록금을 다른 저렴한 상품에 빗대거나 학생들의 경제력을 비하하고 교수진의 수준을 폄하하는 언어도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학생들은 이 같은 희화화에 그저 그랬다는 답변이 사십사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동의하지 않는다 삼십구 점 오 퍼센트, 동의한다 십육 점 사 퍼센트로 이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의견이 우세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 학교 입학을 총괄하는 입학처와 서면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 유튜브 채널에 게시된 우리 학교 홍보 영상은 이천십팔 년, 이천십삼 년, 이천십이 년에 제작됐습니다. 영상을 주기적으로 만들지 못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입학처는 이천십팔 년에 수험생을 대상으로 우리 대학 면접 유의사항, 전공 소개 영상, 전형별 안내 영상 등 열한 편의 영상을 제작해 입학 홍보대사 스카우터 유튜브에 게재했다고 응답했습니다. 또한 해당 전형 기간에 입학처 홈페이지에 배너를 만들어 링크를 달고 입학 홍보대사 스카우터 페이스북을 통해 해당 영상을 알렸다고 답변했습니다. 하지만 신입생을 대상으로 한 중요한 홍보인 만큼 서울시립대학교 공식 계정에도 함께 연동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홍보를 기획하고 언론이나 매체를 통한 홍보를 담당하는 기획처에 대해 알아보던 중 우리는 기획처가 관리하는 홍보관의 호스팅 기간이 만료돼 열람이 불가능해진 경위를 일월 칠일에 메일을 통해 질문했습니다. 그런데 일월 구일 홍보관 페이지를 재방문하자 호스팅 기간 만료 문제가 해결돼 열람이 가능해졌습니다. 우리는 홍보관 페이지의 호스팅 기간이 만료된 이유와 대책을 묻기 위해 기획처와 인터뷰를 시도했습니다.
예, 우선 그 어, 신입생 학 우리 학교를 어, 이 지원하려고 했던 어, 정시를 지원하려고 했던 학생들에게 이 홍보관이 이 열리지 않은 것에 대해서 우선 어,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 저희 학교 홍보관이 그전에는 이제 외부에 서버를 두는 어, 형태의 그 홍보관이었고, 그 다음에 굉장히 컨텐츠나 이걸 업로드하고 우리 학생들의 다양한 활동을 담아내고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한계가 있어서 이런 것들을 좀 이천십구 년 들어와서 하루빨리 그 개강하기 전에 이 학생들에게 알리고 또 학생들에게 소통하기 위해서 저희 홍보관을 대대적으로 좀 개편해서 좀 더 알기 쉽고 서로 상호 이 교류할 수 있는 홍보관으로 어, 개편을 이제 서로 더 서두르다 보니까 아마 좀 그 저희가 이, 입시 이 정시 기간들을 좀 놓쳤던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는 이 홍보관이 이 멈추지 않고, 어, 지속적으로 학생들이나 또는 외부 서울 시민들에게 이렇게 전달될 수 있도록, 어, 상시 유념하고 잘 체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학교는 어, 서울시와 함께 하는 그 국내 유일의 어, 이 공립학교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 어, 교훈이 진리, 창조, 봉사인데 이게 시대적 상황에 어, 맞게 어, 시대를 선도하고 어, 이 상상하는 어, 시대인, 그 다음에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그 상생하는 어, 시대인 이런 모습들을 담으려고 하고 있고요. 특히 학생들의 이제 도전적이고 지역사회에 이 공헌하는 이런 따뜻한 인재상, 그다음 공적 가치를 가진 인재상, 이런 것들을 많이 홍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획처는 홍보관 페이지 문제에 대해 백일 주년을 맞이해 홍보관을 About 유오에스로 개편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반값 등록금이라는 명칭은 정치적이며 사회에서 피상적으로 의도된 이미지라고 했습니다. 학교 측에서는 그 이미지를 선호하지 않고 착한 등록금이라는 이미지를 주로 사용한다 밝혔습니다. 또한 학교 홍보 예산은 칠억 정도이며 주로 에스엔에스로 홍보를 하고 있어 예산이 부족하지는 않지만 이를 이용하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이 필요해 홍보팀의 인력이 보완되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외에도 기획처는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따뜻한 인재상과 공적 가치를 실현하는 인재상을 중점적으로 우리 학교를 홍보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학교 이미지 구축 부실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설문조사 결과 저렴한 등록금 외에 우리 학교가 내세울 만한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는지에 재학생 이백사십삼 명 중 팔십일 점 사 퍼센트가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사십육 점 오 퍼센트의 학생들이 서울시와의 연관성을 강조하기를 원했고 전문성 있는 전공과 높은 국가고시 합격률 또한 각각 십육 점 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로 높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인터뷰에서 새로운 이미지로 구축됐으면 하는 장점을 묻는 질문에 서울시와의 연계성을 강조하자는 의견이 압도적이었습니다. 학교 이미지 개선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졌으면 하십니까에 대해 학교 측의 대내외적 이미지 변화 노력이 육십육 점 삼 퍼센트로 가장 큰 비율을 보였습니다. 언론을 통한 홍보와 홍보기관을 통한 새로운 이미지 알리기가 동일하게 십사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처럼 많은 학우들이 학교가 특색 있는 이미지가 구축되고 이것이 널리 알려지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우리 대학의 새롭고 독창적인 이미지 구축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야 할까요?
그 학교에서는 이미지 개선을 위해서 홍보를 한다거나 하는 방법으로 하면 좋은 학생들이 많이 들어올 거고, 학생들의 노력으로 학생들이 좋은 곳에 일을 하거나 한- 하게 된다면 좋은 아웃풋이 생겨 또, 또 다른 좋은 인풋이 생길, 생기는 선순환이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좀 더 새로운 시대에 이 도전적이고 좀 창조적이고 창의적이고 또 지역과 함께하는 나눔의 정신, 이런 것들을 겸비한 이 시립대가 됐으면 하는 방향들을 좀 홍보에 반영하려고 갖고 있고요. 특히 이제 저희 학교는 서울시와 함께 또 서울시민과 나란히 하는 그 국내 유일의 어, 사 년제 공립학교이기 때문에 이런 학생들이 이런 공적 가치를 바탕으로 좀 더 도전적이고 역동적인 이런 이미지를 어, 갖추도록 어, 방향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총학생회가 이전에 이러한 공약을 준비할 때도 커뮤니티에서 이와 관련된 논의들이 많이 오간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꾸준히 이제 앞으로 저희가 준비를 할 때도 많은 다양한 의견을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학교 측에 어떠한 것을 요구를 할 때 학우 여러분들의 의견이 반영돼, 많이 반영될수록 학교 측에서는 더 이것을 심각하게 고려하고 바꾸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하는 방향에 있어서 학우 여러분들이 뭐 이제 좋은 의견이든 나쁜 의견, 어떤 자유로운 의견을 내주시면은 그 부분이 결국은 학교한테 좀 더 저희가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어, 하나의 방법이 되기 때문에 학우 여러분들이 많은 의견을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서울시립대학교는 학교와 학생들이 함께 만들어 나가는 공간입니다. 단순히 학교의 노력만으로 서울시립대의 새롭고 다양한 이미지 구축이 이루어지길 바란다면 이는 어렵고 힘든 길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학교의 노력에 비례해 학우들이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동참한다면 긍정적인 미래를 꿈꿀 수 있습니다. 전성시대, 형세나 세력 따위가 한창 왕성한 시대를 말합니다. 우리 학교는 백여 년의 긴 시간을 지나 새로운 전성시대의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의 전성시대를 위하여 새로운 이미지 구축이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